안녕하십니까, 무적고수입니다. 오늘은 일월 삼십일일 금요일 일월달 마지막 장을 마감했습니다. 오늘도 비정상적인 하락장 대응하느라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무고수와 함께하는 돈되는 차트 종목 매수 맥점 및 미리 보는 단종 시간입니다. 무고수가 설명드리고 있는 매수 맥점의 기본 개념은 네이버 카페 무적고수방을 확인합니다. 우리가 매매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매수 맥점을 찾는 것입니다. 매수 맥점 찾는, 찾는 방법은 챠트분석 기법, 지지와 저항, 이 두 파트를 자기 나름의 기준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무적고수의 기준은 동영상 말미에 링크를 해 놓겠습니다. 잘 보시고 적극 활용하셔서 전쟁터와 같은 주식판에서 홀로서기 할 수 있길 기대합니다. 본 동영상에서는 매매 기준봉, 이 기준봉을 기준하여서 지지와 저항을 찾아서 매수 맥점 자리에 위치한 종목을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어제 분석해서 올려드렸던 종목부터 보겠습니다. 어제 매수 맥점 분석 종목 중에서 화신테크 한 종목 건졌습니다. 본인이 매매를 진행하면서 여러 종목 필요치 않습니다. 자신이 매매할 수 있는 일, 이 종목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그 다음 비록 음봉으로 밀렸지만은 이런 종목들은 강한 종목들이기 때문에 차트는 계속 추적을 해야 됩니다. 화신테크 한번 보겠습니다. 오천팔백오십을 지지를 받고 육천사백오십 전고를 돌파를 했죠. 그럼 상단에 현재 매물대가 없습니다. 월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월봉 역사적 신고가, 이 라인이 역사적 신고가 라인이죠.
칠천 원, 칠천백 원, 칠천백 원 정도 됩니다. 이 상단을 돌파를 하면은 역사적 신고가에 등극합니다. 이런 종목 잘 홀딩해야 됩니다. 그 다음 오늘 무적고수의 검색식에 걸린 매수맥점을 한번 보겠습니다. 매수맥점 일 종목 맥스로텍. 무적고수도 이 종목 거래를 매매 진행을 못했습니다. 이 종목은 선행 스팬 이 하단에 있습니다. 무적고수는 상단 종목을 거래합니다. 그래서 어제 안 걸렸습니다. 선행 스팬을 돌파를 하고 오늘 상가로 마감했습니다. 비록 하락장이지만은 상승하는 종목은 상승합니다. 매수맥점 이 종목, 매수맥점 삼 종목, 이 종목은 오늘 매수맥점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런 종목들이 어떻게 차트가 흐를 것으로 예상하는가? 역사적, 오늘 월봉, 일봉 역사적 신고가에 등극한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웰크론 없죠? 상단에 매물대 없습니다. 무섭게 갑니다. 키네마스터 마찬가지 상단에서 상단에서 계속 한 구 개월 정도 박스권을 형성하고 돌파를 하면서 이번 달만 칠십이 퍼센트 상승했네요. 오공 역사적 신고가 라인을 돌파를 하면서 월봉상 이번 달은 백팔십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케이엠 가열 종목에 걸렸습니다. 역사적 신고 라인 만 이백오십 돌파, 엘엔씨바이 삼만 원 역사적 신고가 라인 돌파 후 거의 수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 여러분들 매수할 수 있겠습니까? 기관이나 외인, 고수들은 이런 종목을 아주 좋아합니다. 다음 시간 있을 때 이런 계속 저가, 저가 고가를 높이면서 상승하는 종목의 매수 맥점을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오늘 및 월요일 관심있게 봐야 할 매수 맥점에 해당되는 종목을 살펴보겠습니다. 매수 맥점 일 종목 디피씨. 먼저 기준봉을 찾아야 되겠죠. 기준봉은 보면은 팔월 이십칠일 장대 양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상단을 돌파를 하면서 십오 퍼센트 이상, 시가 대비 종가가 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기 때문에 여기 양봉 내에 현재 파란 선이 있을 겁니다. 보겠습니다. 여기 있죠. 파란 선이. 파란 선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월요일부터 매매 진행은 오늘봉이 기준봉이 됩니다. 전고, 여기 전고죠. 전고, 전고 돌파 종목입니다. 전고 오천팔백오십, 상단 저항 육천백오십, 그러면은 상단 저항 육천백오십 돌파를 주목을, 주목합니다. 육천백오십을 돌파를 하면은 육천백오십은 어디에서 나왔는가? 일봉에서는 찾을 수가 없죠. 일봉에서 못 찾습니다. 여기 뾰족 튀어나온 부분은 찾을 수 있겠네요. 이 부분. 월봉이 찾아보겠습니다. 월봉에서 이봉 상단. 그 다음, 다음 저항대는 육천칠백이십 시월달 봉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케이피에스 계속 챠트분석을 하다 보면 중복되는 종목이 있습니다. 기준봉, 이 봉이 기준봉이 되겠죠. 일월 이일봉, 이 봉, 이 봉 하단에서 중간선을 한번 지지를 하고 상승, 그 다음 눌림, 다시 중간선 만 사천팔백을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상단선 만 오천칠백, 그 다음 상단 저항 만 육천오백, 만 오천칠백 돌파를 주목합니다. 왜 만 오천칠백이냐? 월봉을 보시면은 만 오천오백, 이게 월봉 종가상 만 오천오백이 역사적 신고가 등극입니다. 이 상단에 매물대가 없죠? 아, 매물대가 있네요. 그래도 매물대 없습니다. 거의 없습니다. 매물대. 예, 매물대가 없습니다. 만 오천칠백 돌파를 유심히 관찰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주포가 현재 이날, 이날 하방 개미를 틀었습니다. 그 다음 또 일월 이십팔일 상방 개미 틀었습니다. 그 다음 장 영향을 받아서 하락 양봉 달았습니다. 분명히 강조합니다. 상방 하방 개미 틀기한 종목입니다. 내가 상승하기 위해서는 바지가랑이 잡고 있는 개미들을 털어내야 됩니다. 유심히 관찰할 종목입니다. 한 번 더 강조합니다. 하방, 상방 개미 털기한 종목입니다. 그리고 상단에 매물대가 없습니다. 금양 오 이평이 이십이 평을 돌파한 이후에 첫 음봉, 매수맥점 이 자리.
상단 저항 이천육백, 하단 지지 이천사백육십. 그럼 이 종목은 이천육백 돌파를 주목합니다. 월봉에 보시면은 월봉 전고점이죠. 월봉 전고점이 이천오백사십 정도 됩니다. 이천오백. 그러니까 일봉 전고점 돌파를 하면은 월봉 전고점 돌파 위에 상단에 매물대가 없습니다. 상당히 긴 시간 동안 바닥에서 놀다가 현재 상승하고 있는 종, 종목입니다. 아이스크림 에듀 신규 종목입니다. 기준봉 이 봉이 되겠죠. 구월 이일봉, 구월 이일봉인데 어, 앞에 있네. 이 봉, 이 봉이 기준봉입니다. 시월 이십오일봉 정리하겠습니다. 이게 잘못됐습니다. 시월 이십오일봉입니다. 상단장 구천칠백, 구천칠백 한번 보겠습니다. 구천칠백. 여기 전고점이 되겠죠. 전고점. 그러니까 차트를 좁게 넓게, 차트를 넓게 봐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차트 전체적인 흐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상승객 시가 돌파를 주목합니다. 메가스터디 기준봉은 이 봉이 되겠죠. 어, 기준봉 이 봉, 일월 십사일봉, 일월 십사일봉 상단을 돌파를 하고 다시 상단까지 눌림이 왔습니다. 눌림이 온 이후에 오늘 양봉 달았습니다. 상단 저항 사만 육천이백, 하단 지지 사만 이천칠백오십, 그럼 사만 육천이백 돌파를 주목합니다. 사만 육천이백을 돌파를 하면은 현재 월봉상 신고가, 일봉상 신고가가 됩니다.
그 다음 월요일날 매수 맥점은 아니지만은 관심 종목 두 종목 올려드리겠습니다. 지어소프트, 역사적 신고가에 가깝기 때문에 일봉상 저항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찾을 수 없어요. 여기서 찾아보겠습니다. 거의 찾기 힘들죠. 전고점을 돌파를 했습니다. 오늘 전고점을 돌파를 하고 찾을 수가 없기 때문에 월봉에서 찾으면 됩니다. 칠천구백구십, 뭐 팔천 되겠죠. 팔천 되면은 돌파를 하면은 역사적 신고가에 등극합니다. 월요일 상승갭 실가 돌파를 주목합니다. 디아이티 기준봉은 파란 선이 시작한 종목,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일일 봉, 십구 년 삼월 이십일일 봉, 이 봉이 되겠네. 이 봉, 삼월 이십일일 봉, 이 봉이 기준봉입니다. 그럼 기준봉이 삼월 달이면은 매집이 잘 됐다고 판단이 됩니다. 보겠습니다. 매집이 하락 매집, 그 다음 이제 상승, 강유지 중입니다. 상단장 구천오백이십, 구천오백이십은 상단선이 되겠습니다. 파란선의 상단선 한번 지워보겠습니다. 상단선, 파란선, 파란선의 하단입니다. 하단, 하단 오늘 보니까 구천오백사십, 여기 저항선을 찍고 내려왔습니다. 그럼 구천오백이십 돌파를 주목합니다. 하단 지지는 팔천팔백사십입니다.
이제까지 오늘 및 월요일 관심을 가져야 될 매수맥점 종목을 살펴보았습니다. 무적고수와 같이 돈되는 차트 종목을 스윙으로 매매 진행할 분들은 좋아요, 구독 버튼 누르시고 알람 설정하여 함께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네이버 카페 무적고수방 또는 댓글로 남겨놓으시면 적극적으로 응대하겠습니다. 불금 되시고 주말 잘 보내시고 월요일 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